자, 실험실을 할 건데 실험실은 아, 아이템 팀전으로 해야 돼. 저희는 자폭으로 이제 위로 올라가야 돼서 일단 아시다시피 자폭 세 개 만들고 모이십시다. 이거 내, 자, 이거 내 자리야, 내 자리.
여기 내 자리, 내, 내, 내 자리, 아.
내, 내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아, 나.
아, 줄게요. 복치님 여기 하세요. 어, 저기 하세요.
아니, 아니, 싫어요, 싫어요. 꼴등이잖아요.
<laughs> 제가 하세요.
싫어요.
아, 지하철 올라갈 수 있어. 여기 뚫릴 것 같은데 여러분 진짜 이회 여기?
A few moments later.
일로 모이세요. 다 모이세요.
개밑에 같아.
일 번 다라곤, 어, 이 번은 물냉면, 삼 번 기교, 사 번 라존, 오 번 오기, 육 번 키로, 칠 번 복치, 팔 번 은택. 오케이? 자, 붙어, 붙어. 자, 갑니다. 까세요. 하나 시간차로. 물냉면 까세요. 물냉면도 까세요.
깐다, 깐다, 깐다.
삼 번도 까야 돼. 삼 번도 까야 돼. 사 번 까고 같이 까야 돼. 쭉쭉 올라. 오 번도 까고 육 번도 까고 <laughs> 아, 계속 까. 칠 번도 깔고 팔 번도 까고.
이, 오. 일. 오케이.
일, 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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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내려가나요? 어디까지?
어,
아, 여긴 아닌 걸로 갑시다. 아, 여기, 여긴 실패.
어, 여기
<laughs>
웃겨.
위에는 될 것 같은데? 아니, 여기, 여- 역, 왜?
열로 갈까? 여기, 여기, 여기로, 여기로? 여기, 여기서 놀래요, 여러분? 여기에서?
역,
한 번 더 모자. <laughs> 여기로 붙으세요. 저, 제 쪽으로. 좀 내려가면 안 돼. 좀 위에 있어야 돼. 자, 일 번 가시고 다라고님 준비 시작.
옆으로 서 있으면 되겠다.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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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시작, 시작, 시작. 다라곤 시작 좀. 다라곤 시작. 자, 이 번, 이 번도 준비. 물냉면. 삼 번도 준비. 사 번. 자, 오 번. 육 번. 칠 번 복치. 그 다음 나.
이, 일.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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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와, 개꿀잼이었어요. 이십 분 동안.
<laughs> 너무 허무한데, 잠깐만. 아, 너무 허무한데? 아씨. 뭐 하자 했지, 내가? 오기님이 아이스 이거? 투명동굴? 이게 내리막길이라서 이쯤에서 여, 여기서 가면 돼, 여기서 가면 되지 않을까?
어, 내려가면 안 돼요.
여기서? 가자. 다라곤 가자. 빨리 자리 잡아, 자리 잡아.
미안해.
다라곤, 다라곤 까세요. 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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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다. 그다음 물랭, 오케이. 삼 번, 사 번 라존, 오 번 오기, 육 번 키로, 칠 번 복치.
아, 나 자리 잘못 잡은 것 같은데?
뚫린 거 맞아? 아, 이것도 실패네요. 아이스 우물 얘기한 사람 누구죠?
아,
<laughs>
아.
오늘 연구가 잘 안 되네. <laughs> 어? 아니면 이거 어때 여러분? 여기서 이거 마지막에 일단 저 따라와봐요.
개차, 개차,
저 따라와봐요. 여기 올라갈래 여러분? 여기? 여기, 여기 신랑 신부인데 올라갈래? 여기 신랑 신부 있잖아 위에. 저기 위에 올라가서 우리 머리 흔들래요?
오, 좋다, 좋다, 좋다.
어 진짜 딱 진짜 나올 것 같은데 각 진짜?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어 진짜 진짜 가자 가자.
플레이 잘해야겠네.
다라고니 까주세요. 자, 일 번 깠습니다.
이 번,
자, 이 번도 준비. 어, 몰래몰래 좀 많이 깠다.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아, 칠 번!
사 번. 아, 누구야? 오, 나이스. 어, 뭐야? 아, 누구 나갔는데?
어, 튕겼어요, 튕겼어요.
아.
아, 튕겼어요.
<laughs> 아니, 또 있다고요?
저 다른, 다른 곳 합시다, 다른 곳.
이거 뚫리는 거 맞아? 잠깐만. 어, 너무 허무한 날인데? 잠깐만, 잠깐만, 여기네, 여러분. 여기는? 돌덩이는? 여기 내 앞에 돌덩이는 마지막에? 여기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자, 돌멩이로 올라가 봅시다, 여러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서 왔어. 자, 이 번, 이 번도 까시고. 자, 삼 번도 슬슬 준비, 까시고. 자, 사 번도. 자, 오 번도. 어, 아마, 아마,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이거 실패다.
어, 된 것 같은데?
오? 이거 실패다, 이거 실패다.
어, 됐어. 오, 야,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너 내 다 내려가. <laughs> 다 내려가.
아, 밀지 마, 밀지 마. 아, 누가, 누가. 아, 밀지 마, 밀지 마. 아. 오, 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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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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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누구야? 아, 잠깐만.
오, 오, 성공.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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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꼈어요, 꼈어요, 꼈어요. 잠깐만요. 꼈어요.
밀어, 밀어드릴게요.
아, 잠깐만, 꼈어, 꼈어.
아, 잠깐만. 아, 아, 뭐야. 아, 오, 오.
아, 머리. 아, 씨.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왔어, 왔어. 자, 이 번, 이 번도 까시고. 자, 삼 번도 슬슬 준비, 까시고. 자, 사 번도. 자, 오 번도.
아, 이거 실패다.
어, 하나, 하나, 한 번 더, 한 번 더. 어, 된 것 같은데?
이거 실패다, 이거 실패다.
어, 됐어. 어, 야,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너 내 다 내려가.
아, 밀지 마, 밀지 마. 아, 누가, 누가. 아, 밀지 마, 밀지 마. 아.
아, 잠깐만.
오, 오, 성공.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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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꼈어요, 꼈어요, 꼈어요. 잠깐만요.
밀어, 밀어드릴게요.
꼈어요. 아,
아, 잠깐만, 아, 아, 뭐야, 아, 어, 어.
자, 뭐가 있을까요? 좀 님프 여기 올라갈래? 여기, 여기, 여기 동그란데, 여러분?
통나무? 통나무?
어, 동, 동나무? 될 것 같긴 한데, 여기도. 동나무 올라갈래요?
해봅시다.
그럽시다.
이거는 그럼 진짜 딱 스물네 개 모아놓고.
A few moments later.
여기 위로 올라갈 건데, 그럼 한 이쯤에서 하자. 여기서, 여기서 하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하자. 근데 이거 많이 필요해, 진짜. 일 번 동남아, 이 번은 그만 공격해요. 삼 번 페이스, 사 번 소닉자, 자, 오 번 왕문어, 육 번 하늘, 칠 번 은택.
아, 예, 예.
자, 동남아님 가시죠. 내가 번호 불러줄게. 깠다 깠다.
까셨다, 까셨다.
어, 준비, 준비, 올라와, 준비해. 이 번, 이 번, 이, 그만 공격해. 올라간다. 자, 삼 번도 까시고 페이스. 자, 소닉, 소닉 깔고. 자, 왕문어 까고, 이제 왕문어 시간차로. 자, 육 번 하늘이 까고. 칠 번 깐다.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과연! 아!
그냥 뚫리네, 아.
<laughs> 근데 좋았어. 잘, 잘, 잘했어, 잘했어. 근데 어, 참 십이 분이란 시간 이렇게 허무할 줄이야.
아,
씨.
아, 그냥 뚫리네, 아.
<laughs> 오, 아니, 점점 이거 이 컨텐츠가 점점 좀 할 게 없어지네. <laughs>
그거 택님이 이제 맵
이게 맵이 한정적인가
네.
돌면서 조사해 오세요.
예? 내가 하라고요?
이제 맵 조사해 오세요.
같이, 같이 해요. 병마용 같은 데 들어갈 데 없나요? 병마용 한번 돌아보자. 이거 병마용. 그치. 여기 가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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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여기, 여기.
어.
여기 어때? 여기, 여기 뚫릴 것 같은데 여러분? 여기 천장? 여기는 금방 뚫리겠다. 자, 시작해주세요.
예.
동남아님. 자, 이 번, 이 번 준비하고. 삼 번. 아, 누구야? 아, <laughs> 삼 번. 닦아, 닦아, 닦아. 몰라, 닦아. 일단 닦아.
됐다.
됐어요?
어.
아,
아.
아, 아니, 없는 걸로, 없는 걸로. 실패, 실패.
없어, 없어.
실패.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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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진정, 진정, 진정.
아, 빠, 빠, 빠,
없네, 없네. 어, 그만 좀 까라고 하니. <laughs> 저 일단 이거 편집해주세요.
<laughs>
그거는 없습니다. 여기, 여기 뚫을까? 그냥 여기? 위에? 이 자리, 이 자리, 여기, 여기? 여기 올라갈까?
아니요.
지금 내 서 있는데. 일 번 가시죠. 일 번 까자.
일부 까세요.
일 번, 일 번, 어디?
깠나요?
어, 까셨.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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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동남, 동남아도 준비. 동남아도 까야 돼. 자, 그만 공격해도 슬슬 까시고. 자, 페이스북도 슬슬 준비하시고. 자, 소닉자. 그다음 왕문어. 그 다음 하늘. 아, 누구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아, 누가 보였어요?
근데 안 뚫리는 것 같은데? 중요한 건?
네.
안 된다.
에, 아이, 아쉽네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좋았습니다.
아, 오늘은 본진 게 없네요.
<laughs> 오늘 건진 거? 돌덩이 하나, 거기 돌멩이. <laughs> 아니야. 한 번 더 해볼까? 어떻게 할까요?
런던.
런던 매표소?
런던 매표소? 런던 가자. 아, 올라가겠다, 올라가겠다.
왜 다시
출발, 고! 라곤.
일 번 고! 이 번 고.
동남아도, 동남아도 고. 페이스북. 소닉. 아!
어!
뭐야?
<laughs> 아무나, 아무나, 아무나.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왔다.
어, 왔다.
한 개도 없어?
되나?
되나?
아, 나, 야, 나 떨어, 나 떨어, 아, 나 떨어졌어.
오!
<laughs> 아, 나는 떨어졌다고.
아, 뭐야?
뭐야, 잠깐만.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 저기 올라가야 되네. 아, 자, 다시 하자. 오케이.
아, 저기야 되네. 아.
아, 나, 나 걸쳤어. <laughs>
최대한 두 개밖에 없어요. 여기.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자, 출발, 고! 라곤.
일 번 고! 이 번 고.
아, 방송 소리를 또 낼 거야.
아, 방송이 좀 늦어가지고.
동남아도, 동남아도 고. 자, 그만 공격해요. 페이스북. 소닉. 아!
어,
뭐야? <laughs> 아무나, 아무나.
어, 왔다.
어, 왔다.
한 개도 없어?
되나?
어, 어,
아, 뭐, 아, 떨어졌다고. 뭐야, 잠깐만.
아, 밀지 마요.
아, 밀지마, 밀지마, 좀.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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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까셨어, 까셨어, 까셨어.
자, 이 번, 이 번 동남아. 자, 삼 번 그만 공격해요. 사 번 페이스북 까야 돼. 오, 소닉 까야 돼, 소닉 까야 돼. 아! 왕문어도 까야 돼, 이제. 하늘이 까야 돼, 하늘이 까야 돼.
올라왔다, 올라왔다.
됐다, 올라왔다.
아, 왔다.
됐다.
오, 잠깐, 잠깐. 한 명 내려가, 가면.
왔다! 네!
아! <laughs> 잠깐. 가면.
아, 택님 밀어, 택님 밀어.
아, 밀지마, 밀지마. 썸네일 솔직히 건들지 말아봐요. 잠깐, 놀이, 건들지 마. 진짜 말했다.
네, 네.
런던 파리 한번, 파리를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여러분들.
깃발, 깃발 옆에서, 깃발 옆에서.
음.
같이 찍어주세요.
깃발 옆에, 깃발에, 오케이. 와, 따 좋네, 여기. 그리고 한번 떨궈버리기. 오케이.
<laughs>
<laughs>
어어어.
오! 어딜 거야?
어,
아, 미사일 없나? 이건 복수할 거야.
와, 떨어질 뻔했다.
오! 오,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이 여기 영상도 재밌으니까 많이 봐주세요.